오늘도 라디오를. 저의 애완식물들입니다. 제가 매일 보면서 이런저런 말도 주절주절하고 쓰담쓰담 해주는 아이들이에요. 얘는 원래 이렇게 누워있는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자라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쪽 봐봐.
안녕. 두유가 양이 적은 건지 시리얼 양이 많은 건지 너무 뻑뻑하네요. 건강식. 아, 순간 콧물이 너무 나. <laughs> 줄줄로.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돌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좀씩 올라가고 있어요. 대박 사건. 아직 멀었죠? 손님을 기다리면서 제가 최근에 발견한 정말 별거 아닌 소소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 습도계 있잖아요. 이거를 정확하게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시려면 이렇게 세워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부분이 이 뒤에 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열어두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엎어두면은 제대로 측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세워서 요 뒤에 측정하는 부분이 다 공기 중에 노출이 되어 있어야지 정확하게 온도와 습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 가습기를 보이시나요? 아주 빵빵하게 틀어놨어요. 아까 처음에 18도 보여드렸을 때보다 지금 한 30분 정도 지났어요. 히터 틀어놓고 문 닫아놓고 있었고 가습기를 열라 빵빵하게 틀어놨습니다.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그때그때 테이프를 잡아줍니다.
다르게 하고 싶으세요? 그때 했던 거랑? 혹시 그때 했던 거 기억나세요?
아, 네네.
그때 C컬에 12mm까지 했었거든요.
네네.
사실 꽤 긴 길이고 높은 컬인데 속눈썹이 좀 처져가지고 제가 C컬 그때 추천드렸었거든요.
네네.
그리고 좀 얇은 모 있어가지고 속눈썹 전체적으로 조금 두껍게 가면서 좀 얇은 모는 좀 얇게 들어갔었고요.
네네.
오늘은 그러면은 뭐 컬이나 길이 같은 거 어떻게 변화 좀 주고 싶으신 거예요?
좀 티나게 하고 싶어요.
더 티나게요?
네.
저 여기 미간 한번 보시고, 사실 그때 했던 것도 그렇게 눈이 안 띄지 않았을 텐데 더 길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길이를?
그것도.
아니면 정면에서 딱 봤을 때 이렇게 눈두덩이로 올라오는 컬이 더 많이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 네네네네네네네.
그러면은 그 컬을 더 구부러지게, D컬이라 그래서 요거보다 컬이 한 단계 더 높은 거 있거든요.
네.
만약에 이제 C컬 12mm로 하셨잖아요. 컬을 하나 올리고 길이를 하나 내리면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C컬에 12가 D컬에 11mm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만약에 D컬에 11mm를 하시면 그때 했던 거랑 느낌은 비슷한데 좀 더 눈두덩이에 붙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길이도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 D컬에 11mm, 12mm 하시면 그때보다 더 길이도 길어지고 더 바짝 올라간 느낌 날 거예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어떻게 D컬에 12mm요?
12mm.
눈 한번 감아보실래요? 눈 떠보시고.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D컬은 아무래도 컬이 많이 이렇게 꺾여 있기 때문에 우리 속눈썹은 이렇게 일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어있는 접착면이 되게 좀 좁다 보니까 좀 많이 돌아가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속눈썹을 이제 한 달 동안 붙이고 있으면 속눈썹이 조금씩 막 모양이 이렇게 뒤틀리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게 이제 제일 낮은 J컬보다 좀 더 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빗질을 좀 자주 해주셔야지 모양이 유지가 잘 되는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괜찮으시면은 D컬에 12mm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그러면 두께는 그때 했던 대로 0.15 베이스하고 얇은 모만 0.1을 하는 걸로 할까요?
네네.
모양도 그때 꼬리가 길어지게 했었거든요. 이 D컬로 꼬리가 길어지게 하면은 이렇게 아이라인을 길게 그린 효과보다는 눈이 더 이렇게 올라가서 약간 cat's eye 같은 효과? 더 눈매가 이렇게 올라가 보이는 효과가 좀 있어요.
음,
근데 속눈썹이 살짝 처진 편이라서 뭐 남들처럼 그렇게 심하지는 않을 텐데 조금 그런 거는 생각하셔야 돼요.
아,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럼 오늘도 꼬리만 12mm를 넣고 전체적으로 D컬에 11mm를 넣을까요?
네네.
그러면 그렇게 해볼게요. 제가 그때 보니까 꼬리가 좀 속눈썹이 얇아서 꼬리에 얇게 붙여놨거든요.
네.
오늘도 보고 속눈썹이 얇으면 그런 식으로 진행할게요. 한번 누워보세요. 오늘 오신 분은 두 번째 오셨는데 쌍꺼풀이 얇게 안쪽에 좀 있고 겉에는 좀 겹쌍꺼풀이 좀 여러 겹이 있는 분이셨는데, 그때 C컬에 11mm 했었는데 그때보다 좀 더 컬을 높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은 D컬로 들어갈 거고요. 섹시 스타일로 해서 꼬리만 D컬에 12mm, 들어갈 거고 전체적으로 D컬에 11mm 들어갈 거고요. 보시면 속눈썹이 아주 건강하고 숱도 많고 되게 일자로 쭉쭉 뻗어 있어서 아주 붙이기 좋은 속눈썹이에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련하게요?
내 성격이 너무 아련하니? 먼지를 모아 모아 내 눈물 모아 모아. 우리 많이 가까워졌다. <laughs> 동선이 많이 짧아졌어요. 그래도 그러네. 아니면 이거를 모니터를
저기에서는 안 그랬나요?
저기서는 예전에 한번 그래가지고 코드 했더니 또 다시.
카드.